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드릴 말씀은 팔십일 년 시리즈, 요즘 가장 핫하게 지금 부상하고 있죠. 천구백팔십일 년 시리즈 주화들의, 어, 고공행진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팔십일 년 주화 시리즈의 그 코인 세트들은, 어, 민트 세트로 정식 버전으로 나온 것은 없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이렇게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거나 지금 되고 있는 것들은 다, 어, 사제품, 민간에서 만든 사제품들입니다. 네. 그리고 벨벳 케이스나 이렇게 또, 어, 별도 케이스를 예쁘게 만들어서 세팅을 하다 보니까 어, 상당히 보기가 좋고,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 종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예. 자, 이렇게 오 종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팔십일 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음, 여러분들 뭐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지금 주변에서 굉장히 구하기가 힘듭니다. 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십 원과 오십 원, 아니 십 원과 백 원 주화, 어, 영상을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수집 가이드 할 때 그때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좀 주목해야 될 주화라고 어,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그 이전에 제가 이제 온라인상의 카페 활동을 하면서도 상당히 주목을 앞으로 받을 주화들이니까, 어, 좀 급부상할 염려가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좀 현실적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일 년 주화들은 백 원, 십 원, 오 원 같은 경우는 십만 개씩밖에 발행이 안 됐습니다. 유통 발행 목적의 주화로서는 가장 그 발행량이 작, 작은 주화들이죠. 예. 구십팔 년 오백 원은 사실 현행 주화에 속하지가 않고 기념주화에 속하기 때문에 그 주화를 제외하고 나면은, 어, 가장 발행량이 작은 것이 바로 팔십일 년 백 원과 십 원과 오 원, 그 다음에 그 팔십 년 오 원, 팔십이 년 오 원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십만 개씩밖에 발행이 안 됐어요. 정말 극소량으로 발행이 됐기 때문에 이 주화들을, 음, 사용제를 찾는다는 것은 정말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예. 얼마 전에 제가 카페에서 한번 글을 봤는데 어떤 회원님이, 음, 천만 원어치를 뒤집기를 해가지고 팔십일 년 정말 운 좋게 팔십일 년 십 원 주화 하나를 찾아내셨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진도 올리신 걸 봤는데, 아, 어떻게 보게 되면 그분은, 어, 굉장히 행운이 많으신 분 같아요. 로또에 당첨된 거나 다름없을 정도의 확률로 그거를 찾아내신 게, 찾아내셨다고 하셔가지고, 그 외에도 뭐 어떤 회원들 예전에 보게 되면 뭐 정말 운이 좋게 찾아내신 회원들도 몇 분 보기는 봤습니다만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찾아내기 힘든 주화거든요. 저 역시 아직까지도 사용제 주화는 뭐 정말 아직까지 접해보지도 못했고 찾아내지도 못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이 팔십일 년 주화들이 왜 주목을 받고 있고 또 향후에 지금 현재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전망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국의 경제학자 아, 아담 스미스의 이론을 한번 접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한 이론인데요. 보이지 않는 손. 자, 보이지 않는 손, 뭐 손이 없다는 게 아니죠. 그런 뜻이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손의 이론은 바로 그겁니다. 시장의 가격 형성에 대한 논리는 어떤 국가나 어떤 정부 기관에서의 간섭에 의해서 어떤 간섭이나 정책에 의해서 변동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시장 가격은 그 자연적으로 형성이 돼가지고 이루어진다는 그러한 논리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손의 원리는요. 자, 그러면은 네. 이 보이지 않는 손의 원리에 의해서, 이론에 의해서 가격 형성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어, 수집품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 원, 어, 경제의 원리가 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예. 자, 여기 지금 천구백팔십일 년 주화 시리즈가 지금 요 해당되는 조건이라고 봤을 때, 자, 공급, 공급과 수요가 있습니다. 공급과 수요. 수요는 즉 이 수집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수집가층, 그 다음에 공급이 있는데, 지금 현재 팔십일 년 주화들은 이미 화폐상에서 거의 뭐 씨가 마른 지가 오래가 됐습니다. 지금 한 오, 육 개월 전서부터 거의 지금 공급을 해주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화폐 그 수집가들 사이에 지금 인기가 계속 지금 치솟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화-, 일반 화폐상에서는 물량 공급을 해줄 그 공급 그 물건들이 거의 이제 바닥이 나다시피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를 한번 봐볼까요? 이 공급자는 화폐상이, 화폐상이나 또는 일반 수집가들이 되겠죠. 예, 수집가들이 되겠는데, 공급해 줄 수 있는 물량은 극소량이에요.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그런데 지금 수요층은 이만큼이나 지금 많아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은 이거와 이게 만나는 점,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가격이라고 지금 제가 표시를 했지 않습니까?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요거와 요걸 만나게 된다면은 요렇게 표시가 되겠죠. 굉장히 급격한 가격 형성이 이루어지는 이 형국이 되는 거죠. 가격 상승이 지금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공급이 못 쫓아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예를 들어 가지고 좀 흔한 연도, 예, 발행량이 많고 지금 주변에서 너무나 손쉽게 구하는 연도들, 그런 뭐 주화들이 있겠죠. 예, 뭐 이천 년대 이후의 주화라던가 그런 것들은 공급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공급량은 무한정으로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예, 다 소화할 수 없을 정도의 무한정으로 이만큼 공급량이 많아요. 근데 수요층은 찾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자, 그러면 요것과 요거 만나는 시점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완만하겠죠? 그러면 가격은 요거와 요거 크로스되는 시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가격이 오르더라도 굉장히 완만하게, 하지만은 이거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고, 원래 수요와 공급이 아주 저기 평행적으로 간다면은 바로 이 사십오 도 각도가 되겠죠. 수요도 이만큼, 공급도 이만큼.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시장 원리에서는 안정화된 가격 정책인데, 지금 보게 되면은 요 사십오 도 각도의 요게 아니라 지금 급격히 올라가거나 급격히 내려가거나. 그래서 지금 뭐 화폐 수집 같은 경우도 가격이 뭐 그 시기에 따라서 인기에 따라서 가격이 들쑥날쑥 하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뭐 또 많이 지폐들이 이 형성으로 지금 가격대가 내려가고 있죠. 뭐 공급은 또 많은데 수요층이 좀 많이 줄고 있고, 반대로 또 코인 같은 경우는 수요층은 많아지는데 공급은 물론 뭐 많은 그 연도들은 뭐 공급에 한정이 없겠지만은 귀한 것들은 지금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팔십일 년도 오 원, 그 다음에 십 원, 백 원 같은 경우는 각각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십만 개씩만 발행이 되었습니다. 자, 굉장히 극소량으로 발행이 됐는데, 자, 그렇다면은 이 십만 개가 과연 다 살아있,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십만 개면은 관봉으로 따졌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관봉이 한 자루에, 소관봉, 소관봉이 한 자루에 오백 개씩 들어있습니다. 이런 자루로 되어 있는 거 보셨죠? 이렇게. 예, 뭐, 백 주, 백 원, 이렇게 두 개, 오백 개씩 들어있어요. 한 자루에, 소관봉이. 자, 그렇다면은, 지금 십만 개면은, 자, 십만 개면은 소관봉 자루로 이백 자루예요. 이백 자루. 자, 그러면 이백 자루라고 봤을 때, 어, 이 이백 자루가 제 예상컨대 아마 이거는 지방 쪽에는 풀리지 않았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서울 지역에서만 아마 그 당시에 풀렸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팔십일 년 당시에는 지방 화폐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고, 지, 지금은 좀 많이 활성화돼 있지만은 서울에도 그렇게 많은 화폐상들이 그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화폐상들이 아마 매입을 했다 할지라도 정말 그 많은 양을 확보를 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가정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그 관봉 자루가 존재한다고는 하는데 사실 그 시중에 이렇게 나돌아다니거나 뭐 한 이십여 년 전에도 이렇게 팔십일 년 관봉 자루가 이렇게 쉽게 거래되거나 그런 점은 없었습니다. 보이지도 않았고요. 예, 관봉 자루가 물론 실체는 있다고는 하는데 사실 또 관봉 자루는 그거를 오픈을 거의 대부분 안 하고 자루 형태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남아있는 관봉 자루가 얼마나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그 아까 예를 들어 이백 자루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백 자루 중에 화폐상이나 수집가에 들어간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십분의 일도. 추정하건대.
자, 이십 자루 권종별로, 예, 일 원, 일 원, 아니, 오 원, 십 원, 백 원이 이십 자루도 안 되는 거에서 아마 개수 십분의 일이 지금, 음, 남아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도 지금 또 분명히 분실, 그 다음에 변색, 또는 이제 관봉 해체, 해체 등이 이루어져 가지고 지금 현재 관봉 자루가 얼마나 남아있을지 지금 뭐 예측하건대, 지금 이것도 상당히 극소량으로 지금 아마 거의 없어졌을 거라고 보고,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열 자루 정도만 지금 현재 관봉이 남아있고 나머지는 지금 풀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다 해체돼 가지고 이미 해체돼 가지고 풀렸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은 지금 권종별로 한 열 자루 정도 관봉이 지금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가정을 해, 해, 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관봉 자루가 만약에 열 자루가 남아있고 뭐 나머지 한 열, 열 자루 정도가 풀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스무 자루, 관봉 스무 자루 곱하기 오백, 그러면 얼마나 될까요? 만. 실질적으로 미사용 주화급들이 남아있는 것은 만 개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뭐 정확치는 않습니다만 추정하건대 그렇습니다. 이미 팔십일 년이라고 그러면은 벌써 거의 한 삼십팔 년, 삼십팔 년 전 일이지 않습니까? 삼십팔 년 전이기 때문에 거의 십분의 구 이상은 유통이 이미 돼가지고 다 소각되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녹여가지고 다 지금 회수를 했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지금 저는 보거든요. 지금 이만큼 십분의 일이라도 지금 남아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십일 년 주화들이 인기가 지금 급상승을 하는 거고, 어, 그만큼 또 주목을 받는 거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귀한 주화들은요, 귀한 주화들은 사용제를 채워놓으려고 해도 사용제가 보이기 힘들어요. 사용제 자체가. 이게 사실은 진짜 귀한 주화들입니다. 예. 아니, 그, 뭐, 예를 들어, 구한국 주화, 뭐, 사용제 주화, 뭐, 시중에서 뭐, 쉽게 구할 수 있습니까? 물론 화폐상 가면 구-, 구하기 하겠지만은, 일반 시중에서는 보기 힘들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일 원, 오 원 주화들도 사실 사용주화 이제 못 구해요. 일반에 은행 간다고 해서 바꿔주겠습니까? 못합니다. 귀한 주화들이 이제 계속 대접을 받아가겠죠. 이 주화들은. 일 원, 오 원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우리가 가장 뭐 비싸다고 하는 칠십 년 적동화 십 원. 네. 미사용 주화는 비싸겠죠. 자, 근데 어떻습니까? 정 안 되면은 유통됐던 사용 흔적이 있는 주화 채워놓을 수 있는 겁니다. 사용주화로. 사용주화로. 갈증은 해소가 되거든요. 예. 그런데 팔십일 년 주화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또 대비를 해볼까요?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 지금 가격대가 지금 미사용 주화가 거의 뭐 한 지금 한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까지 가죠. 뭐 상태 좋으면은 뭐 이십만 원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 그렇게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 같은 경우 이천이 년도에 얼마 했었냐면요. 만 오천 원 했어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예, 그런데도 비싸다고 사람들이 안 샀거든요. 만 원에서부터 만 오천 원 사이였어요. 미사용 주화가. 예. 그, 그 가격이 근데 그만큼 지금 올라갔는데, 어, 지금 보게 되면은 팔십칠 년 오백 원 같은 경우는 백만 개를 발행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런 이만큼 귀한 대접을 받는데, 사실 팔십일 년은 그거보다 더 작은 십분의 일밖에 발행이 안 됐잖아요. 십분의 일밖에. 예. 그리고 또 팔십일 년 주화 같은 경우는 사용제를 찾을래 찾을 수가 없어요. 지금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 같은 경우, 뭐 많은 회원님들 중에 또 특히 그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를 사용제를 엄청나게 많이 그 수집하신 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즉 노력을 하면 사용제 주화는 오백 원, 팔십칠 년 오백 원은 찾을 수가 있어요. 노력만 한다면은. 그런데 팔십일 년 백 원, 십 원, 오 원 주화들은 노력을 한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진짜 못 찾습니다. 정말 엄청난 노력, 뭐 진짜 수천만 원 이상 바꾼다고 해가지고 나온다는 보장조차도 없습니다. 이 주화들은. 그만큼 팔십일 년 주화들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주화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찾고는 있지만은 물량 자체가 이제 보이지가 않아요. 예. 거래되는 물량에서 안 내놓습니다, 사람들이. 왜냐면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팔십칠 년 오백 원 주화. 자, 팔십일 년과 팔십칠 년, 육 년이라는 세월입니다. 육 년이라는 세월. 갭이 있죠. 육 년이라는 갭이 있는데, 팔십칠 년도는 엄청나게 주화들이, 미사용 주화들이 많이 남아있을까요? 오백 원 주화가? 물론 당연히 그때 당시에는 고액면의 주화이기 때문에 많이 수집을 안 했을 겁니다. 네. 하지만은 팔십일 년에 백 원 같은 경우는 그 당시 물가로 봤을 때 그것도 작은 금액은 아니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팔십일 년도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자, 팔십일 년도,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백주 같은 경우 오백 개잖아요. 한 자루에. 자, 그러면은 액면 금액만 오만 원입니다. 팔십일 년도에 여러분들 급여, 일반적인 저 중소기업 다니는, 어, 일반 급여자의 봉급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을 것 같습니까? 팔십일 년 같은 경우는 급여자들이 웬만해서는 다 그때 당시에 십만 원도 채 못 받았습니다. 십만 원 이하예요, 다. 오만 원에서 한 달 월급이 팔만 원. 그 정도 수준이었다고요. 그런데 한 달 월급에 준하는 이런 관봉을 일반인들이 샀을까요? 못 사죠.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쉽지 않아요. 그때 당시에 그리고 화폐 수집가들도 그렇게 많이, 어, 이렇게 저변 확대가 되지도 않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저, 어, 좀 재력 있는 그 재력가나 또는 뭐 화폐상이나 이렇게 구입을 했겠죠. 예. 그리고 화폐상들도 사실은 그때 당시 현행 주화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주목을 하지 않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많은 물량들을 확보했다고 저는 보기는 힘들고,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십 주 오백 개면은 오천 원. 그쵸? 오천 원. 자, 오 주 오백 개 이천오백 원. 자, 그러면은 이 오 주 같은 경우는 좀 확보해 놓는데 좀 무리가 없, 없는 저액면이기 때문에 좀 그래도 지나, 저 지금 현재 좀 어느 정도 남아 있어요. 십만 개를 발행을 해도. 그런데 십 주와 백 주 단위는 이제 가격대가 이제 좀 높아지기 때문에 많이 지금 확보를 못 해놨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저런 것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어, 어떤 정보 체계가 뭐 인터넷이 있었던 시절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국가 그 기관에서의 어떤 그 정책이라든가 정보가 밖으로 유출되는 게 엄격히 그때는 통제가 됐었기 때문에 팔십일 년 주화들이 십만 개만 발행된다고 그런 정보들이 미리 나가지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화폐상들도 일부는 구입을 해놨겠, 저기 일부 소량은 구입했겠지만 진짜 팔십일 년이 십만 개씩만 발행이 됐으리라고는 아마 생각도 예상도 못했을 거랍니다. 예, 예상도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발행이 된 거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주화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소량으로 남아있는 거라고 저는 지금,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귀한 대접을 받아야 되는 주화들이라고 저는, 어, 개인적으로 평가를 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귀한 주화예요. 여러분들도 뭐 주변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안 보입니다. 사용제 주화들은 절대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십일 년 주화들의 고공행진들은 앞으로, 어, 좀 더 지속적인 어떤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팔십일 년 시리즈 주화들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내용 보시고, 어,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또 안 그러면은 또 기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뭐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은 댓글로, 어, 남겨주시게 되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